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 마음껏 좀 스트레스 푸시고 즐기셔서 멋진 하루가 되기를 당부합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는 지금 많이 세움 쪽으로 기울었고요.
아, 지금 저 다크템플러는 다크템플러 영웅이에요.
네, GG가 나왔습니다.
GG. 언덕 탱크 사기지 않겠습니까? 저 언덕 탱크 어떻게 뚫겠습니까? 저거를. GG가 나오게 됩니다.
네, GG가 나왔습니다.
GG.
네. 선서, 예, 오목을 만들면서 예, 1승 원점으로 만듭니다.
그렇죠.
야, 대단합니다.
이렇게 되면 끝났죠.
근데 강대승 선수 아닙니다.
5목짜리가.
아닙니다. 6목이에요.
오!
포!
비겼어요!
포!
비겼어요!
포!
와!
와!
이렇게 되면
마지막 가위바위보도 최종 아, 세움! 박상길 사장님께서 김주영 상무님한테 안 주시겠다고 지금 되게 지쳐 보이시는데요.
아, 이렇게
지금
너무 많이 앉았다. 아니, 벌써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게임 벌써 역시 귀여움과 이 <laughs>
역시 너무 너무 근엄진지한 표정과 저 하트.
하트, 이 언밸런스한 모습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여러분.
세정이 이제 트리스타나가 프리 딜 넣는 구조가 나왔고
전장이 지금 여기저기서 펼쳐지고 있는데 세움이 또 이 득점을 하게 됩니다.
지금 와 그냥 밀고 들어가요. 때리고 있는데
내가 타워 맞을게 하면서 지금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네, 경기가 끝납니다.
GG.
GG. 지금 쭉쭉쭉쭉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제 retire 지금 침착하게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아, 벽 보고 반성 중이에요.
이 악물고 이제 쫓아가다가 지금 넘어섰습니다. 서로 막 한무철 TV에 제보해야 돼요.
아이고, 서로 밀고 난리가 났거든요.
이거 지금 이거
뒤에서는 따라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악물고 지금 쫓아가는 게 느껴집니다. 지금 인코스로 파고들면서 2등까지 올라오는 이하연 매니저.
가운데 비었는데요.
비었죠, 비었죠, 그렇죠.
Cutback 골!
골!
한 번 더 지단!
아, 골!
지네딘 지단! 토니 크로스 오른발 감아차기 골!
슛 골! 아센텍에서 경기를 승리로 가져갑니다.
일단 이런 대회를 즐길 수 있게 개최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챔피언을 지킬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SJ 세움 대표이사인 도기용 사장님의 전폭적인 지지, 지원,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우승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대강당에 계신
마지막으로 가위바위보 승리한 이태준 씨 감사합니다.
우여곡절이 좀 저희 팀이 많았는데 잘해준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고 도기용 사장님이 너무 지원을 잘해주셔서 또 우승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세움 너무 축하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상길 사장님의 큰 지원과 응원이 있어가지고 겨우 마지막에 역전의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진정한 위너가 아닐까 싶습니다. SJG Group 게임대전 시즌2의 영광의 트로피의 주인공은 SJG 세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SJG Group! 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